자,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칠백육십일 페이지 에스더서 십 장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칠백육십일 페이지에 적혀 있습니다. 우리 에스더서 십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우리 인간 세계를 통치해 가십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란 단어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에스더서를 다 읽고 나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주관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사람이 어떤 악한 의도로 어떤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의지는 반드시 이 땅에 정의가 드러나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원칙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원칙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더서 십 장, 에스더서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에스더서를 그 책의 이름이 에스더서이기 때문에 에스더가 주인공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물론 에스더가 전면에 나서서 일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에스더를 누가 키웠는가? 그리고 에스더가 어, 결단을 하지 못할 때 누가 에스더에게 결단할 수 있도록 에스더를 일깨워 주었는가? 그런 면에서 에스더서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모르드개다 하는 것을 에스더서 마지막 부분이 밝히고 있는 거예요. 이제 모르드개는 하만이 가지고 있던 이인자의 자리를 하만이 죽고 난 후에 모르드개가 그 총리가 되어서 이인자가 되어서 페르시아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요. 어, 딱 한 사람이 바뀌었는데 나라 전체가 바뀝니다. 일 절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아니 옛날에 뭐 왕이 조공을 받는 거는 뭐 당연한 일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 기록되었는가? 하만이 이인자였던 시절에는 이 일이 가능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만이 죽고 모르드개가 이인자가 되니까 이제 모르드개가 그 모든 행정을 아주 지혜롭게 잘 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그 왕으로서의 권위가 훨씬 더 높아졌다 하는 것이죠. 사실 아하수에로 왕이 역사에 보면은 여러 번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전쟁에서 다 지거든요. 예, 여러분 한번 전쟁을 일으키면 얼마나 많은 돈이 들겠어요? 예, 근데 그런 것을 모르드개가 보충을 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좀 그 주의해서 볼 대목은 삼 절의 뒷부분인데요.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이 부분에서 백성의 이익이라는 단어, 이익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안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이익과 안위는 우리말로 번역이 될 때 조금 그 자주 쓰지 않는 말로 번역이 됐지만 원래 히브리어에서는 아주 아주 유명한 단어입니다. 아마 우리들도 어느 정도는 들어봤던 단어일 겁니다. 이익이란 단어는 원어가 토브입니다. 토브, 티 오 비. 여러분, 토브는 히브리어 중에서 아주 가장 기본적인 단어 중에 하나예요. 영어로 말하면 good이에요. Good. 아마 영어 쓰는 사람 중에서 good이란 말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렇죠? 늘 good morning 뭐 이런 말을 많이 쓰니까 좋다 하는 그런 의미죠. 백성의 이익을 도모했다. 근데 이 토브란 말이 제일 유명하게 쓰인 곳이 바로 창세기 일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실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는 심히 좋으셨더라. 근데 거기에 나오는 좋았다는 말이 다 히브리어 토브를 쓰거든요. 근데 이 모르드개의 치적에 그 백성의 이익을 도모했다. 백성을 토부하게 했다. 백성이 좋아졌다. 삶이 좋아졌다. 즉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셨던 그 모습으로 돌아갔다. 아주 어떤 면에서는 최고의 찬사를 지금 모르드개에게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여기 안위란 말은 우리가 더 잘 알고 있는 샬롬이란 말입니다. 샬롬, 평안하게 하였다. 예, 그러니까 이익이란 말과 안위란 말, 예, 정말 어, 중요한 말이고 아주 의미가 깊은 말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일상의 삶으로, 유대인들을 일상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게 했다 하는 말이에요. 사실 유대인들이 이 일 년의 기간은 얼마나 마음 졸였던 기간입니까? 다 자기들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그날이 자기들에게 축제일이 되었죠. 그 축제를 통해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얻게 되었다. 아, 우리가 정말 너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어, 무시하면서 살기 쉬운 것이 우리 일상의 삶이에요. 어, 우리의 일상의 삶은요, 하나님의 섭리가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특별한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평범한 날들이 많습니까? 물론 특별한 날들도 간혹 있기는 하지만 우리 일생의 대부분은 평범한 날들이에요. 근데 그 평범한 날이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몰라요. 정말 소중합니다. 누군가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를 해서 고침을 받았다. 우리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 사람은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무척 감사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죽을 병에 걸리지 않고 매일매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죽을 병에 걸렸다 살아난 사람, 또 죽을 병에 걸리지 않고 그냥 잘 살아가는 사람. 굳이 따져보면 누가 더 복될까요? 병에 걸리지 않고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는 누가 드리고 있죠? 감사는 대부분 죽을 병에 걸렸다가 살아난 사람들은 열심히 감사하지만 병에 걸리지 않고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것이 복이라는 것을 잘 깨닫지 못하고 감사를 제대로 드리지 못해요. 예. 우리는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우리 일상의 삶, 평범해 보이는 이 삶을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 벅차게 우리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저는 그 말씀을 오늘 꼭 좀 드리고 싶었어요.
큰 믿음은 우리는 대부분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의 큰 믿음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진짜 큰 믿음은요, 일상의 삶에서, 이 평소의 삶에서 우리의 가장 큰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어려움 겪었을 때 기도하지 않는 사람 없어요. 다 위기에 닥치면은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기도해요. 그거는 대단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건 가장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믿음이에요. 그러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면서 사는 삶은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삶이다. 모르드개가 바로 그러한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었다 하는 말이에요. 네. 성경에 보면 유명한 총리 세 사람이 나오죠. 요셉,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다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다니엘, 포로로 끌려갔다가 바벨론 제국의 총리가 돼요. 모르드개, 포로의 후손으로 태어났지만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가 됩니다. 모르드개의 이름이 요셉이나 다니엘보다는 덜 유명한 것 같지만 실제적인 실권은 모르드개가 가장 크게 행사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일상의 삶에서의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것이 바로 이 십 절, 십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이익이라는 말, 토브라는 말, 좋았더라는 말, 또 안위, 샬롬이라는 말. 오늘도 우리의 삶에 토브와 샬롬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다. 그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우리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